샬롬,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한 젊은이가 열려진 부잣집 현관으로 들이닥쳤습니다. 마침 책을 읽고 있던 그 집의 딸이 소리를 지릅니다. 당신 누구예요? 누군데 남의 집을 허락도 없이 들어오는 거예요? 허락도 없이 들어왔으니 보나마나 도둑이지. 빨리 112에 신고해서 도둑을 잡아가라고 해. 그런데 부탁할 것은 이 도둑이 100만 원을 내놓으라고 협박했다고 해. 경찰이 들이닥쳐 청년에게 수갑을 채웠습니다. 그는 평안한 얼굴로 형사들에게 체포돼 경찰서에 끌려갔습니다. 신원조회를 해보니 전과가 5범이나 되었는데 모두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. 왜 또 이런 짓을 했는가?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어디 가서 취직을 합니까? 저는 감옥이 좋습니다. 그곳에는 밥도 옷도 누울 집도 있고 또 친구들도 많지 않습니까? 사회가 불안해질 때마다 범죄를 하고라도 교도소를 자원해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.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. 그렇습니다. 소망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소망으로 가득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